부사랑에 이 밤을 새우고 사랑에 무심하며 흐르는 눈물 손수건 적시 미련만 남기고 말없이 헤어지던 하룻밤 부산아. 저 뒤에도 해주세요. 한숨 좀 봐봐. 하룻밤 부산에 행복을 그리며 가슴을 움켜안고 애타는 심정 이 밤도 못 잊어 거리를 헤매이며 눈물에 옷을 쏟는 하룻밤 부산아. 오 세상에. 와, 앵콜 수콜. 마이크 소리가 좋은 해갖고 사람 뒤지겠다. 난 내일 이 시간 내 안 할래요. <laughs> 나는 소리 소리 질러야 되는데 이랬다가 이제 딴 데가 공연 못해. 거기 3일 하고 있잖아요. 우리 또 부여를 바로 갔거든요. 그럼 부여 가면 한 10일을 해야 돼. 그러면 10일 동안 뭐하지 장기하고 노래 듣겠어 싫어하잖아. 근데 지금 이 시간에 이 모기 소리만 해갖고 모기도 앵앵거려도 이보다 소리 더 크겠네.
그래도 이 주제가가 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소리를 줄여야 된다고 그러네요. 근데 여러분들이 예?
시한수 안 왔어? 시한수 안 왔어?
시한수 저 그분은 내일 온대요.
내일?
주말이라 오늘 못 오고 그 대신 이쪽에 우리 회원님들 잠깐 계셔요.
여기 아는 사람도 있네, 여기.
여기도 있죠.
예.
예. <laughs> 우리 저기 팬카페 1회 회원님이십니다. 어머 세상에. 그래도 역시 고향이 좋죠. 그럼 아이고 그래도 변함없이 이렇게 또 꿋꿋하게 이렇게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이고 세상에 중년을 진짜 없고 지랄하고 어떻게 오늘 <laughs> 지금 아직부터 지금 이거 배를 쫄쫄 굶고 지금까지 기다리고 이러고 앉아있네. 환장하네. 어떻게 밥을 먹고 어디 있어요? 굶고 계셔요. 환장하네 진짜. 왜 그래야? 얼렁얼렁 먹고. 야, 의리 있다 진짜. 우리 회원님들 완전 짱이야. 딴 데 가서 막 벌써 도망가서 지금 밥 먹고 난리가 날 텐데 끝까지 있어. 우리 회원님 저 품바님들 다 나올 때까지 앉아서 자리 지켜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앵콜! 무슨 노래 원하시는 거 한곡 돌려드릴게. 에? 살아있네라고? 그 노래도 있어요? 예?
내장사나야 어울려, 내장사.
그리운님을 하라고? 그래요, 그리운님을 해요. 그지 소리가 적은데 그거는. 에? 네, 저기 말 안 들래. 나 혼자 보릿고개? 아, 이 동네 보릿고개를 좋아하는구나. 알았어요. 그럼 보릿고개 해. 그래 뭐. 우리가 어려웠던 시절이 있은 만큼 내 추억으로 이제 잠재워지고 지금은 보릿고개는 시대가 없어. 확 뭐 음식을 주면 이 맛이 있니 없니 짜네 싱겁니 이런 투덜투덜 했었고, 그때 우리 시대를 지나온 사람들은 지금은 이 사람들도 안 버리더라고요. 밥도 정말 깨끗하게 드시고 이 반찬도 싹싹 드시고 그런데 지금은 한 번만 먹다가 버려. 예, 그 정도 낭비벽이 너무 심해졌어요. 어? 막걸리를 한 잔 해야 돼. 나는 술 먹는 순간에 바로 이제 근무 끝이야. <laughs> 꼬라지가 있어갖고. 자, 보릿고개 한번 올려봐 드리겠습니다. 차렷 인사. 마이크만 좀 올려주세요. 소리는 좀 줄이고 그러면 되거든. 박수! 자, 니들 박수! 시원해! 아야, 뛰지 마라 헤어질라 가슴 시린 보릿고개길 주님께 잡고 우리 아빠같이 배채우시던 그 세월을 어찌 사셨소. 적은 몸비에 그 시절 바람결에 지워져 갈 때 어머니 서로 잊고 살았다. 엄마는 보리고개에 불빛이 꺾어불던 슬픈 목조리 어머님의 한숨이었소. 어머니! 아야 우지 마라 해거진다 가슴 버리고 댕기 수십 년 우리 아빠같이 배채우시던 그 세월을 어찌 사셨소. 적은 몸비에 그 시절 바람결에 지워져 갈 때 어머님 서로 잊고 살았다. 한 번은 보리고개에 불빛이 꺾어불던 슬픈 목조는 어머님의 한숨이었소. 불빛이 꺾어불던 슬픈 목조리 어머님의 통곡이었소. 대단하세요. 우리 음악소리를 듣고 이렇게 또 귀를 기울이신 여러분들 다시 한번 고맙다고 인사드리겠고요. 저희들은 내일도 모레도 이 옹달샘 시장 축제니만큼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을 모실 것을 약속드리고요. 자, 이렇게 또 끝까지 경청해 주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 곡으로 한 곡만 더 드리고, 예, 우리 한이품바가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어디가? 그냥 계셔. 참말로. <laughs> 어차피 집에 가면 할 일 없잖아. 신랑하고 뭐 원래 꺼볼래 할 시간도 아닌 것 같고. 지금 고장 가서 이제 안 되잖아. 연식이 지나서 안 되잖아. 유통기한 지나서 안 되잖아. 더워 죽겠네 무엇이. 맞아 맞아. 그죠? 아이 뭘 또 이런 걸 주시고 그러시면. 네, 최고 감사합니다. <laughs> 혹시 듣고 싶은 노래 있으세요? 꽃이 될래요. <laughs> 그거 말고는요? 뭐 해줄까? 그리운님을 해드릴까? 오가다이까 그리운님 할까? 그리운님을 해드릴까? 예, 특별히 이분을 위해서 노래 불러드려요. <laughs> 돈 받은 게 최고지 뭐. 어? 아, 여기도. 얘는 이순이니까 뭐 불러줄까 여기는? 뛰어라. 괜히 물어봤나 보다. 네. 자, 그래요. 그리님 뛰어라 두 곡으로 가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 여기는 슬록스 노래입니다. 예, 이번에 신곡 발표 6월 22일 날 남양주 힐링룸에서 제가 신곡 발표를 많은 분을 모셔놓고 정말로 350명이란 우리 찾아오신 분을 모셔놓고 제가 신곡 발표를 정말 감격 있게 했습니다. 그게 바로 여러분들의 사랑해 주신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운님 한번 올리고 뛰어라 갑니다. 리듬 박수! 아침 저녁 떠다니는 구름은 서글퍼서 잠을 자는데 조금씩 떠다니는 이내 몸은 어디서 어디에서 쉬어가. 저으로 가면 영성이 만나고 저쪽으로 가면 부자가 만나고 흔들리는 이내 몸을 어찌하나. 사람도 미움도 없는 것으로 시작 없고 끝도 없는 운명세계로 어찌하면 어찌하면 할 수 있나. 님이시여 날 데려다 주어. 나는 가야 해, 가야 해, 나는 가야 해. 밤과 밤을 쉬지 않고 가는데 인생살이 고향길은 너도 하는데 여기 기운 저기 기운 이내 신세 언제 어디에서 빛을 피우나. 이쪽으로 가면 평생이 탐나고 저쪽으로 가면 부자가 탐나고 흔들리는 이내 맘을 어찌하나. 사랑도 미움도 없는 곳으로 시작 없고 끝도 없는 운명세계로 어찌하면 어찌하면 갈 수 있나. 이시여 날 데려다주어. 저쪽으로 가면 평생 탐나고 저쪽으로 가면 부자가 탐나고 흔들리는 이내 맘을 어찌하나. 사랑도 미움도 없는 곳으로 시작 없고 끝도 없는 운명세계로 어찌하면 어찌하면 갈 수 있나. 님이시여 날 데려다주어. 사랑도 미움도 없는 곳으로 시작 없고 끝도 없는 운명세계로 어찌하면 어찌 갈 수 있나. 님이시여 날 데려다주어. 노래 가사를 잘 들어보세요. 얼마나 재밌는 가사인지. 박수 한번 치세요. 다시 보면 공이 나고 다시 보면 다시 나 미움 버리고 사랑하고 사랑 버리고 미움한다. 모든 것이 하나인데 분별해서 무엇하나. 정신 차려 정신 차려. 경계 없는 삶을 위해 세월 잡지 못하면 뛰어가라 뛰어. 가난 버리면 부자나고 부자 버리고 가난한다. 무역 같은 인기머리 야시랑이 같은 병사 모든 것이 부질없네. 평생 최고 평생꽃 너도 나도 정신에서 행복집으로 들어가세. 사람 잘라 뛰어라.
행복 찾아 뛰어라. 너도 나도 뛰어라. 정신없이 뛰어라. 살고르다 돌고르는 게 어디 나뿐이더냐. 살기 알게 어디 있고 행운이 무엇이냐. 눈을 크게 뜨고 보면 모든 것이 노력이네. 우연 같은 이 기분이 아지랑이 같은 명성 모든 것이 부질없네. 금성채만 금성꽃 너도 나도 정신에서 행복집으로 들어가세. 우연 같은 이 기분이 아지랑이 같은 명성 모든 것이 부질없네. 금성채만 금성꽃 너도 나도 정신에서 행복집으로 들어가세. 가사 내용을 들어보니까 어때요? 콩 심은 데 콩이 나고 팥 심은 데 팥이 나고. 어? 그리고 또 있잖아. 쌀 고르다 도는 게 어디 나쁜 이더냐. <laughs> 네! 기대하죠. 기대. 네, 그랬어요? <laughs> 알겠습니다. 제가 이게 미애라는 곡이 있는데요. 이 곡은 여러분들이 한 번도 들어본 적도 없고 불러본 적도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이 곡을 가사를 잘 모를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여기 나오는 가사가 아니에요. 이제 제가 아는 데까지만 부를게요. 한번 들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그 미애라는 곡이 있습니다. 네. 고객 지정에 들어간 미애. <laughs> 제가 이 곡을 여러분에게 한번 들려봐 드릴 테니까 잔잔하게 한번 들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네. 박수 한번 쳐주시고요. 중간에 까먹어도 여러분들 이해해 주세요. 제가 이 곡을 다 외우지를 못해서 그냥 맛배기로만 들려봐 드리겠습니다. 차려. 그리움을 남겨놓고 모르신다 하면은 정성 들여 쌓은 탑을 어찌하란 말이요. 산천에 올라서 님 생각에 잔이슬을 맞으며도 그리움뿐이다. 흐르는 저 강물은 도리에 걸려서 울기라도 하련만. 난간에 님거리다 동이 트고 새울어도 그리움만 쌓이네. 고맙습니다. 너처럼 불꽃이도 계신 걸 알려만 나는 왜 모르나. 흘러가는 저 구름아 나 좀 실어 주게나. 구름 타고 님 찾으면 천리만리 가렵니다. 천리만리 가렵니다. 제가요 이 사모님 얼굴 보다가 갑자기 앞 가사를 까먹어버려서.
어? 새로 할까 그러면? 새로 할까? 알았어. 대나우씨. 어? 대나우씨가 뭔 말이야? 다시 한번 그거? 아, 다시 한번 할게. 그럼 다시 한번 그거 한번 틀어주세요. 아유, 씨발, 뭐 어디 갑자기 책 까먹고 지나. <laughs> 죄송합니다. 아이고, 이게 아직 귀에 이게 익지가 안 해가지고 수청곡 우리 다 이게 계산을 다 못해요. 네. 예? 바로 들어갈까? 알았어요. 다시 바로 들어가자. 그러면 다시. 원래 이렇게 하는 거야, 한 번씩. 그리움을 남겨놓고 모르신다 하면은 정성 들여 쌓은 밥을 어찌하란 말이요. 산천에 올라서 님 생각에 찬이슬을 맞으려도 그리움뿐이나 흐르는 저 강물은 대구 위에 걸려서 울기라도 하련만. 나는 거리다 동이 트고 새울어도 그리움만 쌓이네. 이봉산도 산이고 불러쳐도 우리네 하룻밤을 지새워도 니만 님인데 허공에 달림은 계신 곳 알련만 나는 왜 모르나. 흘러가는 저 구름아 나 좀 실어 주게나. 구름 타고 님 찾으면 천리만리 가렵니다. 천리만리 가렵니다. 마누라. 어머 세상에 집안이 어쩌면 그렇게 많이 배우셨을까. 마누라 잘 뒀네. 신랑 잘 뒀네. 그럼 놀 줄 아시네. 노래 한 곡 돌려드릴까 그러면? 춤추고 싶지? 그래요? 빠른 곡을 해줄까 그러면 느린 곡을 해줄까? 빠른 곡으로? 우리 장윤정의 사랑 한번 갈까 그러면? 응. 자, 에?